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저쪽에 있는 상처 많이 나는 거를 빼주셔가지고 여기 연결 해주신 다음에 이거는 둘 다 고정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요.
Bending 실험.
이렇게 꽂으셔가지고요. 최대한 여기 알루미늄 이 사이 거리가 똑같이 맞춰주시는 게 이렇게 하셔서 하고 이 뒤에를 풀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 각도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거기 실험에 나와 있는 15도, 30도, 45도가 여기 각도를 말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각도를 15도, 30도, 이 각도를 말하는.
어디 각도? 수평선 대비 그 각도?
네네. 그래서 네, 맞습니다.
그럼 저 안에 각도는 두 배네?
그렇게 하셔가지고 롤을 추정해 주시면 되고, 그거 통해서 이제 bending에 의한 그 응력 계산을 해주시면 네, 될 것 같습니다.
한번 재봐봐라고 지금 하나 셋업하고 각도를 한번 재봅시다.
네.
저 알루미늄 봉하고 그 풀리 있는 데가 지금 마찰의 주 원인인 것 같으네. 네. 걔네들을 매끈매끈하게 해줘야 되는데 참기름 칠을 좀 할까요? <laughs> 그게 베어링이지만 저기도 참기름 칠하면, 기름칠하면 잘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테크닉을 좀 발휘해 보세요. 아, 요게 좀 곡률 만들기가 쉽지 않겠네. 자, 요 정도면 각도 얼마가 나온 건가?
하신 다음에 잠시만요. 거의 각도기를 사용하셔가지고
각도기를 사용해서
여기 한 15도 정도
15도니까 저 센터에서 보면 두 배니까 30도 꺾인 상태에서 그 다음에 재보세요.
30도입니다. 네.
위에 길이 곡선자. 예. <clears throat> 맨 top surface죠. 맨 위에. 원래는 이제 그게 길이가 있을 겁니다. 스트레이트였을 때 길이하고 지금은 길이가 얼마예요? 재면
31 정도.
30. 원래는 30이니까 31 정도?
원래는 30입니다. 네.
31점 얼마라고 얘기해야지. 그렇게 한번 재보세요. 지금 너무 각도가 적게 휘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.
아, 지금 이 자가 지금 30까지밖에 안 재져가지고 제가 긴 자를 하나 더 구해드릴게요.
아니, 이거를 재야지. 여기를. 눈금 라인을 재야지.
아, 네.
그걸 뭐하러 다 재. 눈금 라인만 재세요. 얼마예요? 자, 휘는 자입니다. 저게.
지금 9.7입니다. 아, 10.2입니다.
9.7, 7.2, 10.2고 원래 길이는
10.2입니다. 원래 길이가
떼보면 되겠죠, 그죠? 네. 그래서 한번 재면 되겠죠, 원래 길이. 잘 펴가지고. 그렇게 재서 차이를 하면은 입실론이 나오겠죠, 원래 길이로 나누면.
원래 길이가 10입니다.
0.2야? 그러니까 아주 정확하게 잴 수는 없겠다, 그지? 보통은 2digit, 3digit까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차이가 어쩔 수가 없죠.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 곡률로 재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. 지금 너무 이게 resolution이 안 나왔네요. 이거 차이를 비교하라는 거죠.
네네.
네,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